오랜만에 부르네. 잠깐만. 고정기 좀 뺄게요. 항상 너처럼 행동하려 노력했었어. 나다운 사람으로 살아보고 싶었어. 바란다면 그렇게 하며 살 수 있지만 그건 진짜의 내가 아닌 거잖아. 쉽게 이룰 수 있게 보이는 내 꿈, 그것도 못한다면 죽는 게 좋을 텐데. 나라는 존재가 숨쉬는 것만으로 몇만 명의 사람들이 슬퍼하고 아무도 나에게 관심조차 안 주는 그런 세상이 좋았을 텐데. 나라는 존재가 사라진 것만으로 몇억 명의 사람들이 기뻐하고 아무도 이 일에 슬퍼하지 않는다면 그것도 나름 좋은 거겠지.
재미츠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이 악물고 가성만 쓰는 거 봐 독하다 독해 크크.
내일도 나는 비몽사몽 일어나 이래도 나는 사라져버려도 되는데 나라는 존재가 살아있다고 해도 내 존재를 알아주는 사람 없고 아무도 나에게 관심이 없어. 그런 세상이었으면 좋았으려냐. 나라는 존재가 사라졌다고 해도 몇억 명의 이들의 기대 따윈 점점 쓰러져가도 타인이 만든 자기 자신은 점점 무너지네요. 죽는 것 따위 모두에게 똑같이 사라졌다고 해도 몇억 명의 사람은 변하지 않아. 하지만 내 존재를 알아줄 누군가가 있다면 사라질 수 없겠지. 아우, 오랜만에 부르니까 힘드네. 아, 감사합니다, 메소. 아, 메소가 생겼네 갑자기 또.
이 노래 좀 잘 불러요, 진짜로.
민두이발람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
리얼로.
진짜 못 부른다.
맨날 불렀더니 보고 있었구나. 아, 뭘 22성을 또 가재.
행동하려 노력했었어.
아니, 나 이거 모아서 돈 갚을 거야. 나 지금 메소도 한 100억 정도 빌린 거 있어가지고 메소 갚아야 돼요, 메소.
하며 살 수.